다음은 사람의 유전형질 기역과 니은에 대한 자료이다. 기역은 두 쌍의 대립 유전자 large A와 small a, large B와 small b에 의해 결정된다. 기역의 표현형은 유전자형에서 대문자로 표시되는 대립 유전자의 수에 의해서만 결정되며 이 대립 유전자의 수가 다르면 표현형이 다르다. 다인자 유전이네요. 니은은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되며 대립 유전자에는 E, F, G가 있다. 자, 복대립 유전이죠. 그림 가는 남자 P의, 나는 여자 Q의 체세포에 들어있는 일부 염색체와 유전자를 나타낸 것이다. P와 Q 사이에서 A가 태어날 때 A에게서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은 최대 이십 가지다 라고 나왔습니다. 자, 다 다른 염색체 있죠? 자, 그러면 일단 기역의 유전자형을 한번 따져봅시다. 가에서, 가에서 자, 기역의 대문자 A와 B의 대문자 숫자, 생식세포가 만들 수 있는, 만들, 이 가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에서 대문자의 숫자는 영, 일, 이 세 가지가 되죠. 자, 마찬가지로 나에서도 영, 일, 이가 되니까 영부터 사까지 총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뒤에서 니은에서 네 가지가 나와줘야 최대 이십 가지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유전자형을 한번 써볼게요. E, E, G, G, F, 그 다음에 E, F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게 네 가지가 다 달라야 돼요. 그러면 여기 일단 이는 무조건 이고요. 그러면 G가 E에 대해서 우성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F도 E에 대해서 우성이어야 되고 얘가 다른 거여야 되니까 얘네들은 우열관계가 불분명해야 되네요. 중간 유전이 돼야 세 개, 대립 유전자가 세 개가 있고 표현형이 네 가지가 나오려면 중간 유전이 있어야 돼요. 에이비오씨 혈액형처럼. 자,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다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면요. F하고 G는 우열관계 불분명하고요. E에 대해서는 우성입니다. 자, 보기 봅시다. 기역의 유전은 다인자 유전이다. 맞죠? 유전자형이 이에프인 사람과 그 다음에 에프지인 사람의 표현형은 다르죠. 그 다음에 A에서 기역과 니은의 표현형이 P와 같은 확률, P와 같은 확률은 십육분의 삼이다 라고 했는데 P는 A, B에 대해서 대문자 숫자 두 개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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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야 되는데 얘네들의 확률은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이죠. 그러면 확률을 구해보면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이, 두 개 계산이 있으니까요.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자, 네 가지 중에 하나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죠. 자, 요 계산을 해볼게요. 팔분의 일에다가 사분의니까 팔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삼십이분의 삼이 나와야 되겠네요. 자, 기역만 맞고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